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올TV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독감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독감 예방 잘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독감 예방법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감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증상이 훨씬 심하고 경우에 따라 폐렴 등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노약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독감 백신 접종입니다. 백신은 독감에 걸릴 확률을 줄이고 걸리더라도 증상을 경미하게 만들어줍니다. 접종 후 약 2주가 지나야 항체가 형성되기 때문에 독감 유행 시기 전에 미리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이, 임산부, 65세 이상 고령자와 같은 고위험군은 꼭 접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개인 위생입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주로 손이나 기침, 재채기를 통해 전파되기 때문에 철저한 위생관리는 필수입니다. 손을 30초 이상 꼼꼼히 씻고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소독제를 사용하세요. 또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 바이러스 노출을 최소화하세요. 마지막으로 건강한 생활습관이 독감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이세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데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독감 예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